오랜만에 아침에. 아 근데 카멘 나온 지 벌써 몇 개월이야?
4달 넘었어.
4달 넘었어?
진짜.
오래됐어.
우리 이번에는 저기 뭐야 좀 천천히 하는 거지, 에키드나?
천천히?
어? 아 이거 하긴 하는데 그.
아니 천천히 할 거면 나 그냥 출근하고 올게.
아 그게 아니라 막 그 뭐 공약 걸고 이런 거 안 할 거잖아.
아니 뭐 카제로스 잡을 때쯤이면 모를까.
그래. 키든 한데.
아 근데 진짜 왁싱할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.
야 근데 그거 네가 걸었잖아.
그러니까 지가 못하면 왁싱해야지 이랬으면서.
아니 퍼클 할 줄 알았지.
할 줄 알았지.
어이가 없네.
몰랐으니까.
아니 포시야, 우리 에키드는 이 파티 그대로야?
이대로 가지 않을까? 뭐 굳이 바꿀 게 있나?
배마 언제 바꾸냐고.
<laughs> 시작됐다.
님선.
뭘 님선이야. 바꿨잖아 나는.
대현으로 바꿔야지, 대현으로.
형 그럼 나 대현 갈 테니까 형 바꿀 거야. 그럼 바꿀게.
가자 가자 좋다.
물지는 참지 않아.
물지야 그리워.
그러면 나 대현 할게. 형 바꿀 거야 그러면?
블레는 가능.
아니 투블레잖아 그러면. 아이.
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블레로 하고 명훈이가 뭐 브레이커로?
아 그것도 나쁘지 않다.
나쁘지 않다.
야 근데 물지야, 나 그 교육 갔다 왔거든? 근데 거기에 조원들 있잖아. 그 중에 한 명이 너 건술 못한다는데?
어? 아니 예상 밖이야. 지한이 팬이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못한다고는 씨.
아니 그러니까 대현은 잘한대. 근데 건술은 좀 못한대. 그래서 왜 바꿨는지 모르겠대.
아니 그걸 왜 굳이 전달하는 거야 지금?
아니 그러니까 대현 그립다고 물지.
아 그래서 네가 대현 말에 그 활짝 웃었구나.
돌아와라 돌아와라 물지야.
아 근데 둘 다 쓰레기라서 포클 했었더라면 건술 말고. 아니 이게 다 건술 닉네임 줘서 그래. 이거 안 줬으면 건술 안 했는데.
아니 이것도 탓해.
모든 게 남 탓이야.
내 에키드나 오래 걸리면 어떡하냐 삼시가?
아이 5일 안에 끝나겠지.
아니 5일 안에 못 깨면은 그러면 그냥 삼식이 템포로 맞춰야지. 5일이면 많이 뺀 거야.
아 그래.
기네.
삼식아 기대.
5일이면 깨지. 뭘 기대.
업보야 업보.
아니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.
아니 내 건술 꼽줬잖아. 보여줄게.
아니 내가 줬어. 아니 그냥 의견을 전해준 거잖아. 네 대원.
그래. 진짜 그래.
그래.
기대해.
왜 내전하냐고.
근데 명훈이 오늘 바로 갈 거야?
오늘 끝나고 갈 듯?
어딜 가?
덮어 연습하러 간대.
덮어 연습.
진짜?
일관 그것만 할
명훈이가 열심히 하네.
지한아 왜 관전자처럼 그래?
아니.
우리 팀이잖아.
우리 팀이잖아.
나는 그런 게 있어. 그러니까 이미 천장이 막혀서 열심히 해도 의미가 없어. 의미가 없어.
뭔 소리냐고.
아니 천장이 막혀도 천장에 붙어있을 생각을 해야지. 넌 손 났잖아 지금.
삼식아, 내가 뭘 알아. 후진 캐릭 해봤어야지. NH가 뭘 한다고.
근데 다음에 패치 될 거니까 무조건이야.
안 해주면 진짜 큰 결심한다 진짜.
큰 결심. 호크아이 8강 에스더 갑니다.
내 생각인데 다시 그 사상 최고의 3열 파티 다시 완성하는 게 대현 합류해서 필레 배마 말고 다른 걸로 쳐내고 저 이 파티로.
아이씨, 왜 같이 죽이냐고.
진지하게 그럼 우리 에키드나 전에 모여서 회의 한번 할까?
또 회의해.
아니 에키드나
3일 남았는데 뭘 회의를 해.
아, 그러니까 내일이나 내일 모레 모임 되지 한번.
괴물주는 그냥 모임이 좋다.
끝나고 할 거면 끝나고 해. 끝나고.
그냥 모이고 싶음.
표정 바꿀 거야? 진짜 진지하게 생각할게.
바꾸는 게 맞아.
아니 나는 배마보다 좋은 선택지가 있으면 바꿀 생각은 있는데.
표정 그거 하자.
그거 뭐
브레이커 하자. 한 다음에 한다고 했잖아 생각해보니까 옛날에.
배마가 개편이 구리게 되면 한다 했지.
와, 무슨 보험이랑 보험은 다 깔면서 그냥.
나는 보험을 다 깔아놨지.
근데 우리 중에 브레이커 맛있게 보여줄 사람은 형밖에 없긴 해. 나는 내가 솔직히 내가 할 수 있었거든? 나는 근데 이제 안 되잖아 이게 여건이.
이제 클래스 그거밖에 안 돼?
씨발 월급 60만 원 받는데 뭐 클래스야.
아니 월급으로 애써도 한 개라고.
진짜 너무하긴 하다.
아니 한승준 클래스가 있는데 한승준 클래스가
한 달 월급 애써 1했어.
아니 그렇게 보니까 이게 빡세네 많이.
저
기습시위야.
아유 또 너야.
또 너야?
퍼킹 타코.
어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. 배마 상향 원합니다.
상향이요?
뭐야 미쳤나봐.
상향은 또 씨발 기습시위 뭐냐고.
근데 존나 웃긴 뭐냐? 괴물지 진짜 존나 정상적 뭐야?
뭐야?
그러니까 쟤 지금 돌리야 밸런스에 예민해요 쟤 진짜로 지금. 형이가 없어요 그런 거.
아 근데 건슬 진짜 해줘야 돼. 지금 다 접고 있어 사람들.
근데 형 남아있잖아.
건슬의 남은 희망.
형이 남아있으면 된 거지.
내가 목소리 내야죠.
또 시작했다. 아
그냥 고성능 확성기 one tool 새끼. 가운데 근데
잘 모았다 잘 모았다.
가운데 똥 조심해.
아니 근데 저 똥 뭐냐고 근데.
저 내가 배변했나?
아니 뭐야?
뭐야?
아 누가 이렇게 쌌어? 아니 야 잠깐만 여기.
뭐야? 뭐야? 뭐야 방금?
아니 근데 이거 똥 때문에 근데.
나 아니래 똥 나 아니래 사람들이.
일단 난 아님.
난 5시에 했어.
나는 3시에 3시에. 아니 똥문철 가?
똥문철 가. 이거는 진짜 억울해. 이거 억까야.
이거 명훈이 같은데 뭔가 느낌이?
어? 나라고?
이럴 때 보면 명훈이던데?
근데 본인이면 이제 본인 채팅창에 이미 지금 그러고 있어.
그러니까 이미 너야 텐데.
화살표 존나
지금 말 없는 사람 몇 명 있거든요.
삼시가 대답 좀.
그럼 그냥 우리끼리 서로 싸우지 말고 내가 했다고 할게.
너 맞네, 너 맞네. 야 삼식이 맞네.
그냥 내가 했다고.
와 진짜.
우리끼리 이렇게 갈라치기 되는 모습 난 못 보겠어. 그냥 내가 했다고 쳐.
야 이 새끼야!
짜증이 난다. 삼식이도 이제 못해. 뭘 건슬을 못해.
그럼 잘하는 사람 누구야 도대체?
우리 망했네 그럼.
우리 포셔 형. 그래도 형이 바꿔야 돼. 형이 배말하고 있으면 안 돼.
또 바꿔.
해야 돼 형이. 또 바꿔. 아니 다 같이 지원할게. 산악회 펀딩 하자. 동숙이 형 할 거잖아.
또 나 찾아. 돈 쓰는 거 귀신같이 찾아 나를.
아니 돈 맡겨놨어. 동숙이 형한테.
맨날 내
얘기가 나왔으니까.
아니 포다시치는 또 왜 죽어?
쟤는 진짜 포셔가 걱정할 만하다 진짜.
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한다. 나도 아까 뒤졌기 때문에.
아니, 친구는 아니야.
형은 이해하지.
근데 좀만 집중하지. 내가 아까 죽어가지고 몸소 보여줬는데 왜 또.
저 형은 좀 동숙이 형한테만. 동숙이 형이 진짜 결혼식 때 한번 해야 돼. 보여줘야 돼. 동숙이 형 결혼식 때 진짜 5,000원 넣고 그 락앤락 가져와서 다 싸가자.
그만 거기서 락앤락으로 포장해서 이 차를 우리 집에서 그거 펴서 먹자.
어, 나 그럴라 했는데? 나 형 집에서 잘라 그랬는데?
돌리가 신혼여행 안 간다고 하니까 돌리네서 잘까?
한 번에 그냥 인사도 드릴 겸.
집들이 겸 해가지고.
집들이 겸 해가지고.
가서 짜장면 얻어 먹자.
아글라가 따로 하고.
무섭다 이 사람들. 어디 오케이 가고 있어.
지랄 났네 진짜.
아 뭐야?
오시겠어.
아니 근데 놀라운 사실 지금 단 한 번도 오랜만에 하는 괴물지가 퍼블 당한 적이 없어.
아니 그러면은 그 물지 보고 못한다는 사람은 그 사람이 못하는 사람이었네.
삼식이 억바단이야 뻔해.
속보 물지 전성기 개빡대.
해도 소용없어.
사건
그냥 하는 거야. 전승자 같은 거야.
아 근데 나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가족 사진이 안 나올 거야 무서워. 제발 건슬 나와줘. 제발. 아, 처음에 그냥 진짜 막 써가지고.
그게 모르지 사.
없어요. 어?
어?
아니 없어요.
아 있었는데.
아니 없어요 그냥.
아니 그냥 건슬은 안 나오는 게 맞아.
이게
내가 이게 괜히 징징대는 게 아니야.
아, 넬라를 잘 쏠어
많이 못 쳤는데 이게.
아니 이게 진짜 내가 말해서 그래. 내가 징징대니까 사람들이 가짜인 줄 알아.
이게 메신저가 문제야. 이게 참.
숙연.
네가 못한 거 아니야?
야 아무리 못해도 몇 시 누웠는데 이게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냐. 뭐하냐? 심하게 뭐하냐? 재학이 형 뭐하는데? 한 다음에 뵐게.
아니 다른 건슬들도 이런가? 다른 건슬들도 이래요?
너 모르. 그쵸.
니은 니은? 그건 아님?
니은 니은 그건 아님 이씨발.
이걸 또 입고 있네 씨.
니은 니은 그건 아님.
솔직히 억바다니 뭘 알겠어.
삼식아 좀 보듬어 줘라.
삼식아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? 야 우리 3일 뒤에 에키드나야.
야 지금 내일 월요일이잖아. 삼식 예민해 지금.
아 맞네. 삼식아 그래 배설해. 나한테 배설해.
입 벌려 씨발.
지병기.
내 입에 싸줘. 아.
네, 내가
아예 안
명훈이.
명호.
크리 한 번 빼고는 나머지.
삼식이 기대감.
아 나 진짜 열심히 쳤는데.
차려. 섬식 차려. 섬식 차려.
물지야 같이 기믹 싸게나 하자.
그래 그게 맞아.
그거였잖아. 참 보루토.
참 벌써 지랄하다.
우린 잡일이나 하자고.
청소나 하자.